귀여운 거 골랐거든. 또 뭐 쇼핑하지? 가보자.
아윤이
응. 뭐?
할래.
이거 골랐잖아. 응.
아윤이
아니야, 아윤아, 그렇게 막 사는 거 아니야. 그만 내려놔요. 는 뭔데?
반지 세트?
반지 왜? 그럼 자동차 빼. 자동차 놓고 와, 반지 살라면.
질 수 없죠.
이거 맞아요? <laughs> 그거 다 사는 거 맞아요, 아윤아? 뭐예요? 하나씩 소개해줘요. 이거 뭐예요? 말을 골랐고요.
또.
또 뭐 골랐어? <laughs> 날아라 똥. <laughs> 날아라 똥 골랐고요. 그 다음 뭐 샀어? <gasps> 와, 귀여운 반지.
알록달록이 많네.
응, 그러게.
이거 아이는
응. 또 뭐 샀어요?
아이는 또 이거 샀다.
<gasps> 봐봐. 귀여워, 말랑이.
말랑말랑.
눌러봐. <laughs> 귀엽다. 또 뭐 샀어? 문어랑 개구리 이거 뭐예요? 우와, 이제 다 샀어? 헉, 아직도 있네. 이거?
응.
귀여운 인형. 마지막은? <gasps> 우와, 엄청 많이 샀다.
이제 이것도 아윤이 이거 먼저 이거 먼저 뜯어줘.
응.
이거 먼저. 이거
그거 먼저 할 거야?
먼저 뜯어줘.
껴봐.
반지.
응. 하고 싶은데. 엄마도 하고 싶어.
안 돼. 다 아윤이 거야.
치, 엄마 나눠주면 안 돼?
안 돼. 다 아윤이 거야.
반지는 포기할 수 없어?
응.
쟤네들도 포기할 수 없어. 이것도?
이거 곰돌이 하나 있으면 좋겠어. 여기 꽂아줘.
그리고 이건
그건 괜찮아. 고마워.
우리 나눠 갖자.
고마워. 돈이 많으면 아윤이가 갖고 싶은 걸 살 수 있으니까 돈을 열심히 모아보세요. 알겠지요?
응.
네.
네. 볼링은 이렇게 누르는 거야.
그게 볼롱볼롱이야?
응.
<laughs>
예쁘잖아.
예.
서 있잖아.
그러네, 얘는.
얜 엎드려 있어도 꼭 물개 같아.
그러네.
물개.
그 누르면 어떻다고? 느낌이
볼렁볼렁.
<laughs>
우리 걸어서 가자.
그래? 엄마 따라와. 아이고, 바람에 날아간다, 우리 애기.
것처럼 말이지요. 바로 이 초능력을 둘리 엄마를 찾는 데 써야 해요.
응? 얼른 눌러. 눌러, 들어가자.
둘리와 함께 코니기 호이를 외치면서 가야 해요.
무서워?
그곳에서.
얘 귀여워. <laughs>
동글이라서 무섭대.
즐거운가 봐. 같이 춤춰봐. <laughs> 너무 멋졌습니다. <laughs> 옳지. 한 개 더, 한 개 더. 연상 해보자. 또 집어서. 힘내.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한다. 으차, 으차. 빨리 지금, 지금. 우와, 잡았다. 우와, 아윤아 대단해. 우와, 잘한다. <laughs> 오.
자국자국. 와, 아윤아, 너 집 잘 만든다. 아윤이가 만든 집이야? 와, 예쁘다, 아윤아. <laughs> 안 무너지네? 엄청 튼튼한 집을 지었네. 에, 아윤이 어딨지? 우리 애기가 어디 숨었지? 늑대가 나타났는데. 오, 안 무너지네. 엄청 튼튼한 집이야. <laughs> 도망쳐! 알겠어. 엄청 잘하네. 우와. <laughs> 이제 토핑도 올려주시고요.
핑도 우차 도핑을 마구마구 올리고요.
올리고 이거 햄도 올려주시고 파인애플도 올려주세요.
우차
응? 어때? 맛있어? <laughs> 아윤이 깡끄. 우리 어디 왔어요?
백화점.
백화점 아닌데. 샤브샤브집.
샤브샤브 샤브 고기.
고기. 아니 해봐, 일단 해봐.
안 만다.
응, 언니 어떤 거 했으면 좋겠어?
이거 하자. 아윤이도.
키티 완성했어? 어디 보자. 우와, 에이 이거 안 된다, 아윤아. 우리 이거는 안 되겠다. 키티로 하자. 다시 동글동글 말아서 쭉쭉 펴.
동글동글 말아. 니 피가 어디 갔어?
이 피는 이거 안 되나 봐. 여기 다 묻어버리나 키티가 잘 된다.
키티가?
응. 이거 아윤이가 만든 뽀로로 친구들 키티.
꾹꾹 눌러.
꾹꾹 눌러. 꾹 누르고 얼굴을 넣어.
이렇게?
아니, 거꾸로다.
어떻게 해야 돼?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눌러. 뽑아주세요. 우와!
스누피다.
파란 색깔 스누피를 완성시켰네요. 짜잔.
여기다가 놔봐. 여기다가.
네. 자, 아이고!
왜?
뒤집혀졌어.
뒤집어졌어? 이제 정말 예쁘다. 도이 도이 도이. 이제.
핑크 색깔 빌려줘.
응, 이거.
다시 만들어.
찍고, 이거 찍고, 이거 모양을 넣고, 이렇게 꾹 눌러.
엄마 조금만 빌려줘. 우와!
왜?
조금만 빌려줘.
왜?
여기 안경이 잘렸잖아.
아, 그래서 그래. 에, 만단이 있으면 그렇게 해도 되는데.
빌려줘. 고마워.
짠. 그래서 이거 같아 있고, 넓게 넓게 펼쳐.
엄마 쿠키 어때? 키티 귀엽지?
응.
리본도 만들어줄 거야.
아윤아, 아윤아? 누가 눈 뜨자마자 아이스크림을 먹어? 봐봐, 엄마.
아이스크림이 보였어. 아이스크림이 보여서. 아, 아,
어떤데?
시원해.
어, 보여요? 꼽혔잖아.
<laughs> 왜 저래? 못 일어나. <laughs> 공룡 알에서 깨어난 것처럼 아윤이가 태어났어.
공룡은 태어난 것도 아니가 베개 밑에서 태어났다 다시 또 해줘.
응. 해줄게. 엄마 손으로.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있다. 하나, 둘, 셋. 크크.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크크. 하나, 둘, 셋. 크크.
아니, 아니, 아니 얼굴에 엄마 돈이야, 아이는 돈이야 같이 있었다.
응, 뭐야, 뿡 소리 났는데? 뿡.
아, 하지 마. 저기에요. 저기 봐봐요. 안녕하세요. 이히, 저 정도지요. 태우, 뜨거워요. 아니, 맛없고 다 말할래.
그래. 근데 아윤이도 공부하고 언니 만나러 가야 돼. 가. 아윤이도 공부 다 하고 언니도 공부 다 하고 그렇게 만나는 거야.
아, 옆에 봐봐. 뭐 있는지 우리 구경하자.
우와, 우리 맵을 보자, 맵을.
뭐 있는지 보자.
보자. 바이킹 줄.
<laughs> 갑자기.
저 토끼 인형 줄. 잘 들어야지.
엄마도 같이 먹자. 먹어줄게.
맛있다. 맛있다. 거울 봐봐. 거울 봐봐. 오, 아윤아 너무 빨라. 조심해.
돌려! 빼! 뭐가 나왔어?
이거.
에이, 그거 맞아? 뜯어볼까? 무슨 맛이라고?
오렌지 맛.
오렌지 망고. 오렌지 망고.
오렌지 맛. 언니는 포. 핸드폰 떨어뜨리면 안 돼?
어?
그럼 어떻게 돼?
그럼 망가지지.
어떻게? 안녕. 어떻게 돼?
망가져.
어떻게 돼?
핸드폰을 못 쓰지.
아이고,
가자. 와, 몬치치다. 응, 한 개 엄마 거, 한 개 아이니 거.
안 돼.
아니야, 다 같이 하는 거잖아. 빼봐. 우와, 엄마 보여줘. 어디 보자. 아, 예쁘다. 고마워. 보자.
이거 가서 우리 이거.
어디 눈오리 집게 샀지요. 우리 이걸로 눈 만들 거예요?
엄마.
응? 그치. 우리, 우와, 저기 눈사람. 야옹이 안녕.
양이야, 뭐해?
야옹이 뭐한대?
근데 여기.
푹 쉬어, 그래. <laughs> 아인이는 이거 만들 거지?
응.
<laughs>
이거 설레.
눈 많지? 여기 있네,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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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돼.
여기도 안 맞나 봐.
에이. 아니,
녹을 것 같아.
집에 가면 녹아. 내려놔, 그럼.
엄마가 데려가. 엄마가 들어줘. 못하겠다.
이거 해야지. 해야지. 안 해? 맛있어? 코 빨개진 거 봐. 따뜻해요. 이리 안. 뭐 먹어요?
짬은 아빠가 잘랐어.
여기 앞에 그릇에 놔줘. 아윤이가 포크로 해서 먹어봐.
먹을 수 있나?
아이는 손가락이 없어?
아윤이 젓가락이 없어.
숟가락이 없어.
포크로 후후 불어. 뜨거우니까.
뜨겁나 아빠 먼저 먹어볼까?
먹어봐, 아빠가. 안 뜨거울 것 같긴 한데.
응, 먹고.
안 뜨겁대. 후후.
이거 안 돼.
<laughs> 맛있어?
먼저 좀 왼손은 가위 무얼 만들까 무얼 만들까 왼손은 주먹 왼손은 가위 달팽이 달팽이.
<laughs> 달팽이 어떻게 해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그거 달팽이 아니잖아.
뭔데?
반대로. 가위가 아래로. 응. 그게 달팽이잖아.
달팽이 달팽이.
아니 있어요?
아이니도 핸드폰 들고 있어?
이렇게 여보세요 해야지.
너 근데 수염이 왜 생겼어?
여보세요?
아윤이 어디에요?
지금 5,000원인데
5,000원이라고요? 아니, 어디냐고요?
지금 3일째 요리띠인데 TV 보고 있어요.
어? 누가 TV 보고 있어요?
네, 그만 갈게요.
어디 가시는데요?
난 거잖아요, 교회.
교회요.
안녕히 가세요.
교회 갑니다. 엄마 데리고 갑니다.
엄마 안 갑니다.
범버푼데 끝! 핸드폰 들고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다음에 만나요.
근데 빨간 타요가 없잖아. 바로 난.
너는 근데 이 핑크 색깔이 갖고 싶다 그래서 아빠가 이거 사준 건데? 여기 있네.
뭐야, 얘는 없잖아요.
걔는 없어. 이건 타요만 있는데?
원래 할머니 집에 있는 건 얘도 있단 말이야.
아니야, 걔 없어. 이거 할머니 집에는 똑같은 거야.
우와, 나의 선물이다.
<laughs> 아빠 고맙습니다. 그래.
이건 엄마 거 아니야.
그거 아윤이 거야.
근데 아니 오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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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전기 시트 그럼 거기다 응가할 거지?
아니야.
뭐야, 좋다면서.
그럼 여기 마음에 들어.
다고? <laughs>
마음에 들어?
응. 또기 또기.
걔 누구야?
아기 시나모롤이야.
우산하라니까.
아니야, 시나모롤이야.
<laughs> 뽀뽀?
<laughs> 소중해?
응.
<laughs>
엄마가 돌려봐.
아윤이가 해봐.
엄마가 돌려봐. 이걸 돌려봐, 이렇게.
했네, 아윤이가. 짠, 나왔지. 그려봐.
안다. 아,
할 수 있어, 해봐. 아니야, 할머니 이름 쓰고 싶다며 아윤이가 따라 할 수 있어, 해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같이 해? 그래.
같이 하는 걸 좋아해.
이제 혼자 해야 되는데.
왜? 왜 혼자 해야 돼?
이제 한글 혼자 써야지.
왜?
연습해야지. 이제 4살인데. 완성! <laughs>
딸기 아니 토마토.
얌.
코끼리 됐어? 코끼리야, 엄마가 반지를 줄게. 코로 받아야지. 자.
아니, 한 번만 줘.
어때? 맛있어? 끝.
네, 보고 싶어요.
뭐라고?
할머니 보고 싶어요.
응, 할머니 보고 싶어? 오늘 할머니랑 뭐 했는데? 어디 갔다 왔어?
동물은
동물원에서 뭐 하고 왔어?
많이 보고 싶어.
동물 많이 보고 왔어? 엄마는 거미가 들어간 줄 알았지.
거미가 어떻게 손톱에 들어가냐?
응.
<laughs>
엥, 웬 거미?
그러니까 웬 거미.
웬 거미가 아윤이 손톱에 들어가.
톱에 들어가.
들어갈 수도 있지.